시편 육십사 편 일 절에서 십 절 마지막 절까지 말씀 볼 때에 오늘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육십사 편 일 절에서 십 절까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가 근심하는 소리를 드-, 들으시고 원수의 두려움에서 나의 생명을 보존하소서. 주는 악을 꾀하는 자들의 음모에서 나를 숨겨주시고 악을 행하는 자들의 소동에서 나를 감추어 주소서. 그들이 칼같이 자기 혀를 연마하며 화살같이 독한 말로 겨누고 숨은 곳에서 온전한 자를 쏘며 갑자기 쏘고 두려워하지 아니하는도다. 그들은 악한 목적으로 서로 격려하며 남 몰래 올무놓기를 함께 의논하고 하는 말이 누가 우리를 보리요 하며 그들은 죄악을 꾸미며 이르기를 우리가 묘책을 찾았다 하나니 각 사람의 속뜻과 마음이 깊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들을 쏘시리니 그들이 갑자기 화살에 상하리로다. 이러므로 그들이 엎드러지리니 그들의 혀가 그들을 해함이라. 그들을 보는 자마다 다 머리를 흔들리로다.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여 하나님의 일을 선포하며 그의 행하심을 깊이 생각하리로다. 의인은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그에게 피하리니 마음이 정직한 자는 다 자랑하리로다. 아멘. 네, 오늘 또 이 새벽에 나오신 우리 장로님 권사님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자, 오늘 시편 육십사 편 말씀 읽었습니다. 다윗의 시라고 나와 있고요. 그 상황에 대해서는 이야기하고 있지 않지만, 어, 시편 육십사 편을 우리가 전체적으로 읽어보면, 어, 여전히 어려운 인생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도움을 간구하고 또 하나님의 심판을 간구하고 있는 다윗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어, 인생은 참 어렵습니다. 다윗처럼 용맹한 사람도, 어, 이렇게, 어, 고난을 겪지 않습니까? 다윗이 얼마나 용맹했습니까? 용맹한 사람도 고난을 겪고 다윗처럼 권력 있는 사람도 고난을 겪습니다. 왕이라고 하는 권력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고난을 겪습니다. 어찌 보면 왕이기 때문에 더 많은 고난을 겪는지도 몰라요. 왕이기 때문에. 왕이 아니고 그저 양을 치는 사람이었으면 고난이 좀 덜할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생각해보면 양 치는 사람은 양 치는 사람대로 고난이 있고요.
왕은 왕대로 고난이 있고 사람은 다 누구나 이 각자 삶의 자리에서 어려움이 다 있습니다. 왜 어려운가? 왜 인생이 어려운가? 이 안팎으로 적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마음속에 이 육신의 정욕이라는 적이 내 속에 존재하고 있고요. 내 바깥에는 또 악한 사람들이 존재하고 있어요. 악한 사람들이. 다윗은 비교적 어, 내면의 적은 잘 다스린 걸로 보여집니다. 육신의 정욕을 잘 제어하고 뭐 그도 실수는 있었지만 그러나 인생 전체를 놓고 보면 비교적 하나님을 잘 의지하고 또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하려고 애를 많이 썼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내면의 적은 비교적 어, 잘 다스렸는데 이 외, 외부의 적들은 뭐 굉장히 많았죠. 다윗에게 굉장히 많았는데 오늘 말씀에 보면 그 외부의 적들의 특징이 나타났는데 삼 절에 보니까 그들이 칼같이 자기 혀를 연마하며 화살같이 독한 말로 겨누고 숨은 곳에서 온전한 자를 쏘며 갑자기 쏘고 두려워하지 아니하는도다. 이게 참 말, 말에 대한 이야기죠. 또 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말. 칼같이 자기 혀를 연마한다. 외부의 적을 이야기합니다. 악한 사람들의 모습을 이야기하는데, 아, 악한 사람들은요, 정말 어떻게 하면 상대방을 이 아프게 할까를 연구하는 것처럼 악한 말로 그 사람의 마음을 후벼 파는, 정말 찌르고 후벼 파는, 화살로 쏘고 공격하는 그런 악한 사람들이 이 땅에 참 많습니다. 참 많아요. <laughs> 재밌는 표현이죠. 예. 칼같이 자기 혀를 연마한다. <laughs> 뭐 칼은 열심히 갈지 않습니까? 열심히 갈아서 날카롭게 만들어서 전쟁이나 싸우러 나갈 때 한 칼에 벨 수 있도록 잘 이렇게 연마를 해놓는데, 이 혀를 갖다가 혀를 갖다가 그렇게 칼처럼 날카롭게 만들려고 연마한다. 누가요? 악한 사람이. 악한 사람이. 하, 참 그 악한 사람의 혀는 날카로운 칼입니다. 날카로운 칼. 상대방을 찌르고 도려내고 상처를 입히는 칼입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칼이 좋은데도 쓰이는데, 조, 좋고 유용한데도 쓰이는데 악한 사람에게 이 칼이 잡혀지면 어, 이게 참 상대를 죽이는 데 쓰는 아주 무서운 무기가 된다는 거예요. 우리 혀도 똑같은 것 같아요. 혀도 이게 얼마든지 좋은 곳에 쓸 수 있습니다. 격려하고 축복하고 복음을 전하고 뭐 이런 일들에 쓴다면 이 혀야말로 정말 거룩한 혀고 소중한 혀가 될 텐데 악한 사람들의 혀는 전혀 전혀 그렇지 않죠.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오 절에 보면 뭐 악한 사람들은요, 그들은 악한 목적으로 서로 격려하며, 악한 목적으로 격려, 좋은 목적으로 격려하는 게 아니라 악한 목적으로, 악한, 악한 일을 한 거를 잘했다라고 격려하는 거예요. 악한 일. 더 악하게 하라고 격려하는 겁니다. 아, 이거 참, 어, 나쁜 사람이죠. 나쁜 사람. 격려는 뭐 보통의 좋은 경우에 격려를 해야 되는 게 정상인데, 어, 그 힘내라고 격려하고, 어, 용기를 가지라고 격려하고, 쓰러지고 넘어진 사람을 일으켜 세울 때 격려하는 게 진짜 격려인데, 악한 사람은요, 악한 목적을 가지고 또 격려해요. 악한 목적을 가지고 악한 말을 한 사람들을 격려하고, 악한 행동을 한 사람을 격려하고, 범죄를 저지른 사람을 두둔하고, 이런 일들이 다 이 악한 목적으로 서로 격려하는 거죠. 계속해서 이야기합니다. 남 몰래 올무놓기를 함께 의논하고 하는 말이 누가 우리를 보리요. 그들은 죄악을 꾸미며 이르기를 우리가 묘책을 찾았다 하나니 각 사람의 속뜻과 마음이 깊도다. 이 좋은 의미에서 속뜻과 마음이 깊은 게 아니라 아주 나쁜 생각으로 그 생각이 깊다는 거예요. 나쁜 생각으로. 그러니까 나쁜 생각으로 머리가 잘 돌아간다, 뭐 이런 표현이죠. 요즘 그냥 속된 말로 표현하면 나쁜 생각으로 머리가 비상하고 나쁜 생각으로 머리가 잘 돌아가고 뭐 이렇게 어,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 남 몰래 올무를 놓고 누가 우리를 보겠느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의로운 사람, 죄 없는 사람에게 올무를 놓아서 그를 올무에 걸리도록 만드는 거죠. 꼼짝할 수 없는 올무에 걸리도록 만드는데 이것을 놓으면서 하는 말이 누가 우리를 보느냐? 아무도 보는 사람 없다는 거예요. 이 나쁜 사람, 악한 사람은요, 항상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무도 모른다는 거예요. 아무도 모른다. 잡히지 않는다. 뭐 걸리지 않는다. 이런 식이에요, 늘.
왜 아무도 안 봅니까? 하나님이 보시고요. 아유, 요즘 미국은 몰라도 한국은요, 정말 나쁜 짓을 하면 그냥 이 씨씨티비라고 하는 카메라가 있지 않습니까? 이게 그냥 곳곳에 있어서 다 잡힌대요. 다. 어디서 물건을 훔쳐서 도망을 가면 뭐 도망가는 곳곳에서 카메라가 다 잡아낸다는 거죠. 심지어는 버스 안에도 있고 지하철 안에도 있고 뭐 다 있는 거예요. 전부 다. 다 있어요. 어디, 어디 도망가는 걸 다 추적해냅니다. 보는 사람이 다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항상 우리는 있잖아요. 이 보는 사람이 있다고 인식을 해야 돼요. 이 악인은 지금 보는 사람이 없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누가 우리를 보리요? 아무도 없다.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항상 보는 사람이 항상 있다. 항상 있다. 내가 봉사할 때도 보는 사람이 있다 생각하시고 나쁜 일을 도모하려고 할 때도 <clears throat> 보는 사람이 있다라고 생각하면 그 나쁜 일을 그만두게 되죠. 그만두게 됩니다. 근데 이렇게 보는 사람이 없다, 이런 생각을 가지는 순간부터는 죄를 짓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무도 안 보니까 죄를 짓는다. 근데 여러분, 어, 뭐 세상의 씨씨티비도 다 볼 수 있지만 그보다도 더 명확하게 우리를 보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의 삶과 우리의 행동을 보시고 우리를 그 행실대로 심판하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를 보고 계십니다. 안 보고 심판할 수는 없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도 안 보고 심판하지 않습니다. 우리를 다 보고 계시는데 하나님은 심지어 우리가 하는 행동만 보는 게 아니라 우리의 속마음까지도 보신다. 속마음까지도. 이게 참 무섭고 두려운 일입니다. 속마음까지도 보신다. 그러니까 늘 여러분, 이 악한 사람의 마인드는 아무도 안 본다는 마인드고, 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의 마인드는 누군가가 본다 혹은 하나님은 반드시 보고 계신다라고 하는 마인드. 하나님이 보고 계시니까 두려운 거예요. 하나님이 보고 계시니까. 아무도 안 본다 생각하니까 두렵지가 않은 거예요. 두렵지가 않고 죄를 지어도 뭐 전혀 문제가 없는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런 악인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가만 놔두지 않습니다. 그냥 놔두지 않습니다. 심판하십니다. 자, 칠 절부터 그 내용이 나오죠. 그러나 하면서, 그러나 하나님이 그들을 쏘시리니 그들이 갑자기 화살에 상하리로다. 하나님의 심판을 표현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갑자기 그들을 쏘신다. 예, 화살로 그들이 상하게 될 것이다. 어, 그래서 이러므로 그들이 엎드려지리니 그들의 혀가 그들을 해하리라. 그들이 보는 자가 다 머리를 흔들리로다.
자, 하나님도 심판하시고요. 또 하나님께서 그 악한 혀를 심판하시고 상하게 하시고요. 더 나아가서 또 세상 사람들로 그들을 보는 자가 다 머리를 흔들리로다. 예, 한 가지 더 표현하면 혀를 차면서 머리를 흔들리로다. 세상 사람들이 악한 사람들을 보면서 머리를 흔들잖아요. 이 머리를 흔든다는 표현에 보면 뭐라고 어떻게 표현해야 됩니까? 아유, 안타깝기도 하지만 아유, 나쁜 사람, 나쁜 사람, 왜 저렇게밖에 못 살까 하는 이, 이, 이 머리 흔들림이에요. 혀를 차면서 머리 흔드는 것. 죄악된 사람. 우리, 우리도 뭐 가끔 뭐 뉴스에서 어, 정말 나쁜 사람의 이야기를 들으면 머리를 흔들죠. 어디서 뭐 또 총격 사건이 났다 그러면 우리가 머리를 흔들지 않습니까? 머리를 흔들고 안타까워 하잖아요. 뭐 어리석은 사람을 볼 때마다 참 안타깝죠. 말은 참 하기가 싫고 머리를 흔드는 거예요. 머리를. 하나님에게도 심판받고 세상 사람들에게도 절대로 존경받지 못합니다. 세상 사람들도 다 알아요. 시간이 지나면 알아요. 여러분, 우리가 있잖아요. 뭐 교회 안에서든지 어떤 공동체에서든지 험담을 많이 하는 사람 있잖아요. 남에 대해서 나쁜 말을 많이 하는 사람, 이 뭐 여기 오늘 본문 나오는 것처럼 혀를 칼처럼 연마하는 사람, 그래서 상대방을 막 찌르고 도려내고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께서도 심판하시지만 세상 사람들도, 세상 사람들도요, 듣기는 하지만 지나고 나서는요, 그 사람이 욕한 사람을 욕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 나쁜 말 하는 사람을 욕하고 머리를 흔드는 거예요. 아휴, 어떻게 저 사람은 입만 열면 남을 욕하나, 입만 열면 남을 욕하나. 물론 뭐, 뭐 사실을 이야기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죄 안 짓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허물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허물을 덮어주라고 하는 게 성경의 말씀인데, 이 사람은 허물을 덮어주는 게 아니고 허물을 다 들춰내고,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요, 허물만 들춰내지 않아요. 허물에다가 덧붙입니다. 없는 이야기까지 덧붙여요. 반드시 덧붙입니다. 반드시 덧붙여요. 있는 사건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있는 사실만 절대로 이야기하지 않아요. 누구든지 반드시 덧붙이게 돼 있어요. 그게 뭡니까? 없는 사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럼 뭐 아니면 말고, 아니면 말고, 어, 아니, 아닌가? 아, 이런 사람들은 정말, 어, 정말 악한 사람들. 하나님께 심판하시고 또 사람들로부터도 결국 비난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반대로, 예, 반대로 어, 십 절 말씀을 통해서 보면 의인은 하면서 이제 의인의 모습이 나타나죠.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그에게 피하리니 마음이 정직한 자는 다 자랑하리로다. 예, 오늘 말씀에서 악인과 의인의 모습을 비교해주고 있고요. 악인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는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은 명백하고 자명한 사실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악인의 모습이 아니라 심판받는 악인의 모습이 아니라 의인의 모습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셔서 이 새벽 제단에 주님 전으로 저희들을 불러주시니 고맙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시편 육십사 편의 말씀을 통해서 악인의 그 악한 행동을 보았고 그 악한 행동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사실과 세상 사람들조차도 머리를 흔들며 어, 그들을 안타까워한다는 사실을 보았는데, 하나님, 결코 우리가 악한 사람들처럼 악한 일에 혀를 연마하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악한 일을 도모하면서 격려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아무도 안 볼 것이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악을 행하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도록 도와주시며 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신다는 생각을 가지고 두려운 마음으로 경건하게 살아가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버몬한인교회 모든 성도들 하나님께서 날마다 붙들어 주셔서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 잘 섬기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의지하게 하여 주시고 악한 모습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의인의 모습으로 거룩하게 살아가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루를 시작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주님 응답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빌고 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